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전 청년 최고위원 진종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7일 혁신위가 좌초하면서 국민의힘은 혁신하는 시늉조차 제대로 못하는 답없는 집단이 되어버렸다. 당을 진정 혁신할 생각은 없고 혁신위를 들러리 세워 혁신하는 척만 하려고 한 국민의힘 비대위의 민낯이 만천하에 드러났다. 총선과 대선의 연이은 패배에 이재명 정부의 폭주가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지만 제1야당 국민의힘은 무력하기만 하다. 변화와 쇄신을 거부하는 국민의힘이 내뱉는 말에 힘이 실리지 않는 까닭이다. 국민과 당원은 국민의힘이 변화하고 쇄신해 이재명 정부를 견제하는 강한 야당으로 우뚝 서주기를 바란다. 그러나 이 당의 기득권을 장악하고 있는 언더 찐윤은 혁신위 출범과 같은 꼼수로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려고만 하고 있다. 정녕 그들에게는 국민과 당원의 깊은 한숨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인가? 변화와 쇄신의 과정에는 인적 청산도 물론 필요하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이 당의 주인인 당원에게 주권을 돌려주는 일이 선행되어야만 한다. 진정한 인적 청산은 오직 당원의 힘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이다. 국민의힘은 당비 내는 당원 70만 명을 보유한 정당이다. 그러나 당의 의사결정은 그 0.01% 남짓한 국회의원 107명에 의해 이루어진다. 그 중에서도 언더 찐윤과 같은 기득권에게 당원이란 모셔야 할 주인이 아니라 구경꾼이고 동원의 대상일 뿐이다. 이런 식이라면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은 민심은커녕 당심과도 동떨어질 수밖에 없다. 언더 73은 이번 전당대회에서 당원 주권 확립을 위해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당헌을 개정할 것을 요구한다. 제안한다. 첫째, 당론은 의원총회 의결이 아닌 당 지도부가 붙이는 전 당원 투표로 결정한다. 둘째, 시도당 위원장은 시도당 대의원 투표가 아닌 시도당 당원들의 직접 투표로 선출한다.
셋째, 당원 소환제의 대상을 당 대표 및 선출직 최고위원으로 제한하지 않고 모든 당직으로 확대한다. 넷째, 원내대표 선출에 전 당원 투표 결과를 반영한다. 다섯째, 당비 내는 당원의 명칭을 당원권 강화의 취지를 담아 변경한다. 언더 73은 이번 전당대회에서 위와 같은 내용이 당헌 개정안을 전 당원 투표에 붙이기 위해 당원안의 심의 및 작성 권한을 가진 상임 전국위 소집을 비대위에 요구한다. 2025년 7월 9일 언더 73일동.